다 모여서 식사하고 잘 때 비가 그때는 복수 형태로 되어 있다. 그러니까 개인이나 또는 소그룹이나 들으라 하나님의 음성, 이것은 토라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토라 포션을 읽기 시작을 하면은 유태인들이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그 랍비들이 또 어떻게 생각을 하고 가르쳤는가, 이런 것들을 많이 공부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레위인에게 매년 십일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년이 지나고 첫째 해와 둘째 해도 십일조를 또 지금 떼내 가지고 그때는 십일조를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한 그 장소에 가서 식구들과 또한 친척들과 또 초청받은 객들과 함께 즐거이 먹는, 그래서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먹는, 제삼 년째는 십일조를 떼서 그 십일조는 누구에게 주느냐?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토라 이것을 지키라고 그러는데, 그리고 예수님도 오셔서 이렇게 토라를 말씀을 지키도록 그렇게 했고, enter, you come in, you enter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 들어와서 이런 의미죠. 그때까지는 계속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이 말씀이 계속 나오는데 그것은 나중에 Jerusalem입니다. Jerusalem으로 정해질 때까지는 하나님 말씀을 안 하세요. 그러시고 그렇게만 이제 어떻게 보면 암호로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첫째는 가서 제사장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열조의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한 땅에 내가 거하게 되었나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또 제사장은 지금까지 이루어진 역사를 간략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여, 이제 거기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직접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를 못하니까 그때는 아도나이 어떤 하셈 이렇게 어느 날 보면은 좀 빨리 익는 것들 있잖아요. 첫 열매, 그것을 가서 실로 이렇게 매듭을 딱 이렇게 묶어 놓은대요. 이거. 지금 그러니까 포도송이도 잘 익은, 빨리 익는 놈 있잖아요. 그 놈을 가서 묶어 놓는 거예요, 실로. 이것은 하나님께 드릴 첫 열매다. 이제 첫 열매를 가져오는 때는 이 오순절에 올라온다는 거죠. 그래서 오순절에 올라올 때 첫 열매 가령 뭐 dates가 첫 열매를 익었는데 만약에 그때까지 기다리려면 이것이 좀 상할 염려가 있다. 그럼 잘 말려 가지고 그렇게 가져오고, 또 곡식도 잘 준비를 해서 그때 정확한 양은 표시를 안 했어요. 아, 오는데 어떻게 오느냐? 도시에서 이제 모여가지고 오지 않겠어요? 다 같이 지금 오순절에 올라오니까 그대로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해서 정성스럽게 따가지고 바구니에 가지고 이렇게 올라오는데, 모여서 오고, 그리고 모여서 또 악기를 하는 사람들은 악기를 하면서 이렇게 행진을 해서 어, 지방에서 도시를 거쳐서 오면서 도시들 거치면서 점점 행진도 커지고 막 악기도 점점 막 불고 이렇게 해서 즐겁게, 그래서 Jerusalem으로 올라가는 그 행렬이 그렇게 오순절의 즐거움을 아, 느끼는. 그러니까 이 오순절은 특별히 아마 즐거워하는, 절기마다 다 즐거워해야 되지만 오순절은 특별히 즐거워. 그래서 오순절은 성경에서 볼 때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노예로 있던 데서 해방이 돼가지고 나와서 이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직접 나타나, 나타나시고 이 토라를 주신 그 날이고, 또 어 이제 신약에 와서는 이제 주님의 제자들이 기도했을 때 너희가 떠나지 말고 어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그래서 기도하는 중에 감람산에서 십 일째 되는 날 성령이 임해서 여러 나라 방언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어, 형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조금 있다가 보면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그 땅에 땅을 분별받아 가지고 농사를 지어 가지고 열매를 얻는 것이 그들의 생계를 유지해 나가는 참 그, 어, 중요한 것을 하나님 주신 것인데, 그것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오는 그 발걸음, 이제 바구니를 이렇게 하나님 대신으로 이제 제사장에게 드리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하는 말씀이, 하나님 앞에 광주리를 가져올 뿐만 아니라 반드시 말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걸 다 외워야, 외워야겠죠. 뭐라고 하느냐? 하나님 앞에 와서 첫 번째 고하는 말씀은 우리 조상은 유리하는 사람 소수 민족이다. 그래서 아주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자기들의 처음 조상들의 그 모습을 고하는 장면이 참 아, 귀한 장면이다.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고하라. 이렇게 첫 번째 고하는 것이.
유리하는 사람, 소수의 사람, 그리고 애굽에 내려갔고 거기서 종노릇 했고 참 어려움을 거기에 중역을 시키고 괴로움을 당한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서 여기에 왔는가 하는 그 시초를 잊지 말고 하나님 앞에 늘 매년 첫 열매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아뢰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로 보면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토라, 그러니까 법도를 지키고 하는 것이 원문에는 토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토라 이것을 지키라고 그러는데, 그리고 예수님도 오셔서 이렇게 토라를 말씀을 지키도록 그렇게 했고, 또 모든 사도들도 그렇게 하는 것을 보는데, 우리는 그것에 대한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토라가 이 모세 오경이니까 이거부터서 열심으로 하고 이것에 따라서 했어야 되는데, 그 예배 형식이지만은 예배 형식을 빌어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는 아, 감사의 그 축제를, 감사의 입술의 열매를 드리라고 그러니까 하겠지만은, 하여튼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됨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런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것부터 우리가 보아야 될 것 같아요. 아마 늘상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말씀을 보면은 특별히 절기를 당해서 오순절에 해당되는 그 절기를 맥추절이라고 해서 지키지만은 그냥 맥주 헌금에 너무 그냥 많이 매여 있고 <laughs> 본래 그 의미를 별로 그렇게 생각을 못 하는데, 여기로 본다면은 특별히 이 신라 목사님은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겸손하게 선포하라. 시작을. 우리 조상은 유리하는, 유리하는 조상이었습니다. 사실 별 볼 일 없이 이렇게 되는데, 그러나 구체적인 그런 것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의 근원이 어땠습니다. 이렇게 늘 생각나게. 그래서 사도신경보다는 그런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배를 드릴 때에도. 십일조가 세 가지가 있는데, 십일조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첫째는, 첫째는 십일조가 누구에게 드려져야 되죠? 레위인에게 매년 십일조를 드리는 거예요. 그것은 뭐 육 년 동안 내내 그렇게 십일조를 드리는 거예요. 안식년에는 소출이 없으니까 그것을 안 드려도 되는데, 레위인에게 그렇게 드려야 돼요. 그 다음에 제일 년과 이 년, 그 첫째 해와 둘째 해, 그 그러니까 안식년이 지나고 첫째 해와 둘째 해도 안, 십일조를 또 지금 떼내 가지고 그때는 십일조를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한 그 장소에 가서 식구들과 또한 친척들과 또 초청받은 객들과 함께 어, 즐거이 먹는, 그래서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먹는, 가지고 와서 먹으라고 했고, 또 제삼 년째, 제삼 년째는 십일조를 떼서 그 십일조는 누구에게 주느냐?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또, 어, 객은 여기서 개종을 해가지고 유대인이 된 그러한 사람들, 그분들이 대개는 어렵게 살고 있었던가 봐요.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할지니라. 그래서 하나님께 담대하게 복을 주십시오. 하가 마시고 복을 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유태인들은 떳떳하게, 특별히 그 나팔절에는 내가 잘못 누구에게 잘못한 거 있나 봐가지고 어, 잘못한 거 있으면 직접 가서 막 사과도 하고 줄 것은 돌려주고 이렇게 하고 욤키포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나 하나님 앞에 잘못한 거 없네. 그러고는 하나님 나 다 했으니까 이제 복을 주십시오. 이렇게 그냥 담대하게 구하는. 또 어, 신약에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게 구하라 그렇게 돼 있잖아요. 십육 절부터서 이제 마지막까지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보배로운 백성이다 하는 것을 여기에 나타내고 있는 십육 절에 항상 토라 말씀을 오늘 받은 것처럼, 오늘 하나님 앞에서 받은 것처럼. 그래서 그 정신이 이 모세 오경의 정신을 보면은 애굽에서 나와서 시내산에서 불꽃 가운데 주신 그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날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준행하기를 힘쓰고 항상 그렇게 하면은 모든 복이 참, 어, 온다 하는 것을 여기에 나오고, 이십칠 장에는 지금 요단을 건너간 다음에 그게 에발산과 어, 그리심산에서 저주와 복을 어, 선포하는 그런 말씀을 주시는데, 그러면서 거기에 다 기록하라, 분명하게 그 말씀. 그래서 칠십 개 언어로 기적적으로 그때 다 기록을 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 절 모세가 레위 제사장들로 더불어 이스라엘아 잠잠히 들으라. 여기서 들으라, 하나님의 음성, 이것은 토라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명령과 규례 다 토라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은 어, 우리가 좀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어, 어느 때 이 시대가 끝이 나고 주님이 오십니까? 그렇게 제자들이 물어봤을 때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가지가 연하해지고 또 싹이 나고 잎이 나면 끝이 가까이 온다. 그러면은 인자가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그랬기 때문에 이스라엘 보고 모든 교회들이 이 시대에 깨어나야 되는데 아직도 교회가 참 어, 잘못 알고 어, 참, 어, 참 놀라워요. 그렇게 고집을 피우고 있는 것이 아무리 설명해도 잘 안 되고, 그래도 복음이 땅끝에서 Jerusalem에서부터 땅까지 가서 뭐 소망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은, 그리고 또 우리나라가 이스라엘로 달려갈 나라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점점점 알려지겠지만, 그러나 굉장히 강, 강팍한 것을 보면은 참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들을 수 있고 또 이스라엘을 또 얘기할 수 있고 또 토라를 공부할 수 있는 건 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교회들이 이제 점점점 바뀌어가지고 바뀌어가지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토라 포션을 읽기 시작을 하면은 결국 유태인들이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그 랍비들이 또 어떻게 생각을 하고 가르쳤는가, 이런 것들을 많이 공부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그동안에 신학적인 것을 많이 공부를 해서 유익한 점들이 있었긴 하지만은, 그러나 잘못된 부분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이 토라 포션을 공부를 해서 좀 축복된 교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십팔 장은 이것은 순종하면 복을 받고 또 순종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다, 이런 내용인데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십팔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은 좀 복을 받는다. 배우면서 그것을 지켜 힘쓰는 민족이 되면은 너는 좀 세계 모든 민족이 뛰어나게 된다. 그리고 overtaken, 복이 구하기도 전에 미리서 와 있는 거예요. 또 내가 지키지 않으면은 적에게 주겠다고 하시는, 주신다는 그 어, 벌을 주시겠다는 그런 저주가 overtake 한다. 너희가 피하기도 전에 먼저 그냥 너를 덮치게 된다. 그렇게 지금 여기서 어, 말씀하시는. 그러면서 내 몸의 소생, 내 몸의 소생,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건 자녀들, 자녀들을 좀 주시고 잘 되게 한다 이건데, 저주를 할 때는 다른 모든 축복을 다 거둬간 다음에 마지막에 자녀들에게 어려움을 주신다. 그래서 축복을 주실 때는 자녀 축복을 먼저 주셔서 그들 잘 되게 하고, 토라의 말씀은 한마디로 그렇게 정리를 했어요. 세 가지 원칙은 토라를 열심히 공부하라. 둘째는 positive commandment, 그러니까 긍정적인 그런 계명, 뭐뭐 하라 하는 것을 열심히 하는 거. 그 다음에 하지 말라 하는 걸 금하는 거. 아, 하지 말라 하는 건 그 근처로도 가지 않도록 늘 애써서 이렇게 하는 이것인데, 그걸 잘 못했을 때는 거기에 지금 육십, 어, 육십 몇 절까지지요? 육십팔 절까지 참, 어, 쭉 나오는 그런 내용의 어려운 일들이 거기에 나옵니다. 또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 이하에도 이렇게 경고가 나오는데, 보통 그 랍비들이 얘기하기를 레위기서 이십육 장의 경고는 첫 번 성전이 세워지고 파괴됐을 때까지의 그때 이루어지는 그, 어, 기간의 경고를 말하고, 대부분 다 그때는 복수 형태로 돼 있다. 그래서 전 국가적으로 이번에 주는 이 신명기 이십팔 장의 이 저주의 말씀, 이것은 두 번째 성전에 이루어지고, 어, 성전 시대 그리고 파괴되고 현재까지. 근데 대부분 보면은 여기에 단어가 단수로 되어 있는 거예요. 성전 파괴되고 에이디 칠십 년에 다 전 세계로 흩어진 다음에는 무슨 모여서 뭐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전 국가적으로. 그러니까 개인이나 또는 소그룹이나 이런, 어, 형태겠지요. 그래서 말씀을 잘 들으면은 풍성해서 십이 절에 보면은 하늘이 비를 내리는 거예요. 적당한 때 비를 주셔야지. 비를 그냥 아무 때나 마구 주면 이게 얼마나 괴로워요, 이게. 때를 따라서 적당히 오신다. 뭐 특별히 이제 어떤 랍비는 그렇게도 얘기를 해요. 안식일 저녁 때 많이 오는 거예요. 다른 때는 일할 때는 잘 일하고 밭에서 일하고, 그리고 안식일에도 다 모여서 식사하고 그 잘 때 비가 아, 잠시 후 아침에는 맑아지고 <laughs> 이런 그렇게 또 주시고 아주 적당한 때 이렇게 주신다는 거죠. 삼십이 절에 보면은 네 자녀를 다른 민족에 빼앗기고, 그러니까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멸망에 갈 때 로마 군인들이 유태인들 하여튼 전국에서 뛰어난 아주 그 매력적인 그런 아, 아이들을, 아이들만 뽑아가지고 특별히 select해서 로마로 데려갔다는 거예요. 자기의 쾌락을 위해서. 남자와 여자 아이들 둘이 서로 형제간에 싸우면서 전쟁이 일어나서 그때 로마에다가 구원을 요청하는 거라. 그러니까 로마는 그냥 잘 됐다 그러면서 아주 와서 도와주는데 약한 놈을 도와줘. 그래야 자기 말을 잘 들을 테니까. 그래서 이 아리스토블로스가 센데 그놈을 잡아가고 히라카누스를 도와줘서 왕조를 세워주고 로마가 관여를 하고 <clears throat> 그 뒤로 계속해서 에이디 칠십 년에 반란이 일으켜서 말, 멸망시킬 때까지 완전히 그냥 로마 속국이 다 돼버린 거예요. 그때 이후로. 그러면서 아리스토블로스를 잡아가지고 어 이렇게 갔을 때 사람들이 아이고 저렇게 신체적으로 큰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 아 이런 사람들이 거기 잡혀간 사람들 보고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잡혀왔나 뭐 그렇게 조롱하고 그랬다는 얘기를 삼십칠 절에 빗대어서 어, 랍비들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육십팔 절에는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실으시고 전에 네게 고하여 이르시기를 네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그러니까 이 고통의, 이 경고의 클라이막스가 지금 여기라고 그래요. 경고의 클라이막스. 너가 어? 그 애굽에서 나오면서 참 뒤돌아보기도 싫은 그 길을 할 수 없이 다시 이끌어서 그리 보낸다. 그래서 그 땅에 이르게 해가지고 그 땅에서 너를 팔려고 팔 텐데 사람들이 너를 사지도 않을 정도로 그렇게 비참한 지경에 이르게 된다. 그래서 이 경고에, 그러니까 에집트로 다시 돌아간다. 이것이 우리로 보면은 마귀의 종이 된 다시 사망으로 들어가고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는 그런 경고를 지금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주님 오실 날이 이제 가까워 오고 주님 오시면은 우리가 심판을 기록된 대로 심판도 이제 받게 될 것인데, 그런 말씀과 역사를 어, 보고 듣고 가르치고 있는 현실에도 그것을 받아들이시는 분도 있고 그것을 아주 우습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이 말씀을 더하거나 빼는 사람도 있고 그런 어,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에, 이것을 좀 보고 어, 깨닫는 사람들은 그렇지 못한 상황에 있는 현재 그 교회의 그 상태들을 보고 기도하고 그들이 다시 주님 앞에 바르게 서고 말씀도 바르게 읽도록 늘 기도하면서 우리가 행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한국이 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야 될 줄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너희가 흩어지리라 했는데 이사야 육십 장에 보면은 흩어진 백성들이 돌아오는 그런 모습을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참 귀하신 말씀, 정말 문자 그대로 이사야 육십 장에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읽으시면서 어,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